Auto Speeds Vibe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차세대 기술, 그리고 운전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세단을 찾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이 바로 정답입니다. 오늘 저희가 다룰 차량은 바로 2026년 현대 쏘나타입니다. 이번 쏘나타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나 마이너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현대차는 정말 대담하고 공격적인 디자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세단이 지루하다고 생각하셨다면 이 차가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줄 겁니다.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것은 바로 외관입니다. 2026 쏘나타는 마치 콘셉트카를 그대로 양산한 듯한 디자인입니다. 전면부에서는 Seamless Horizon LED light bar가 차량의 너비를 따라 길게 뻗어 있고, 그 아래로는 넓고 낮아진 그릴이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수직으로 배치된 LED 헤드램프는 날카롭고 정밀한 느낌을 주며 공격적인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측면을 따라가다 보면 쿠페처럼 떨어지는 roofline과 세련된 벨트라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차체가 더 낮고 길어 보이도록 비율이 조정되어 전체적인 비주얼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후면부 또한 전면 못지않게 강렬합니다. Full wide LED tail lamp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며 H자 형태로 시선을 끌고 디퓨저와 새로운 19인치 알로이 휠이 스포티함을 극대화합니다. 외부를 자세히 살펴보면 세심한 디테일이 전체 디자인을 얼마나 고급스럽게 만드는지 알 수 있습니다. 사이드미러는 더 날렵해졌고 회전 신호등과 360도 view 카메라가 통합되어 있습니다. 손잡이는 상위 trim에서 차체와 같은 색상으로 매끄럽게 처리되어 있으며 새로운 외장 컬러도 선택할 수 있어 개성을 표현하기 좋습니다. 지붕 라인은 리어 스포일러와 자연스럽게 이어져 차량의 공기역학적 효율을 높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미래의 조종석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두 개의 12, 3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하나의 파노라마 화면처럼 연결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매끄럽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공중에 떠 있는 듯한 floating 디자인으로 재구성되었고 haptic 방식의 에어컨 컨트롤, 무선 충전 패드, 감성 조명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변속기는 steering column 쪽으로 이동하면서 중앙 콘솔에는 더 많은 수납 공간과 컵홀더가 생겼습니다. 인조가죽 또는 나파가죽 시트, 알루미늄 또는 wood trim 마감이 고급감을 높여주며 하위 trim에서도 quilting stitch와 투톤 조합, 무드 조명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시트는 탑승자 몸을 잘 지지해주며 앞좌석뿐 아니라 뒷좌석까지 열선과 통풍 기능이 적용된 trim도 있습니다. 스마트 자세 제어 시스템을 통해 운전자의 프로필에 따라 자동으로 시트 위치를 조정해주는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뒷좌석 legroom은 바닥 터널 구조 개선과 앞좌석 슬림화 덕분에 한층 넓어졌으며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과 강화된 방음 설계로 조용하고 편안한 실내 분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볼까요? 2026 쏘나타는 기존의 2.5리터 자연흡기 4기통 엔진을 기본으로 유지하면서도 연비와 중간 토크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약 200마력의 출력은 일상주행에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좀 더 짜릿한 퍼포먼스를 원하신다면 N라인 trim을 주목해주세요. 2.5리터 터보 엔진은 무려 290마력과 토크를 뿜어내며 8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매칭되어 민첩하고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현가 시스템과 스티어링 기어비가 새롭게 조율되어 코너링 성능과 직진 안정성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운전의 재미를 잃지 않도록 설계되어 실용성과 즐거움을 모두 갖춘 세단입니다. 안전과 기술 부분에서도 현대차는 아낌없이 투자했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최신 버전이 전 trim에 적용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충돌 방지, 후측방 경고 등의 첨단 기능이 탑재됩니다. 그리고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을 통해 차량이 혼자서 주차를 완전히 수행할 수 있는 기능도 지원됩니다. 특히 이번 쏘나타에는 AI 기반 내비게이션 시스템인 Connected Car Navigation Cockpit이 탑재되어 사용자의 주행 습관을 학습해 경로, 음악, 실내 온도까지 자동으로 추천해줍니다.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지원되어 차량이 점점 똑똑해집니다. 전 trim에서 무선 애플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사용할 수 있으며 디지털 키 3.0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차량 잠금 해제 및 시동이 가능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디지털 키 공유도 간편하죠. 가격도 매우 경쟁력 있습니다. 기본 SE trim은 약 27,000달러, 한화 약 3,700만원대 부터 시작하며 SEL trim은 3만 달러 초반, 최상위 리미티드 trim은 약 37,000달러 수준입니다. 고성능 N라인은 약 4만 달러 수준이지만 동급 경쟁 차량 대비 월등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혼다 어코드, 토요타 캠리, 닛산 알티마 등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보면 디자인, 기술, 실내 고급감 모두 쏘나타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일부 럭셔리 브랜드 엔트리 모델과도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수준이죠. 이제 저의 진심 어린 평가를 전해드릴 시간입니다. 2026 현대 쏘나타는 단순한 세단이 아닙니다. 이건 세단의 르네상스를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은 차량입니다. 과감한 디자인, 압도적인 기술력, 그리고 누구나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 이것이 바로 현대 쏘나타의 진짜 매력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가 선택받는 차가 아닌 선택하고 싶은 차로 완전히 탈바꿈했다고 생각합니다.
실용성은 물론 감성까지 충족시켜주는 말 그대로 균형 잡힌 차량입니다. SUV가 대세인 시대에도 이 쏘나타는 다시 한번 세단의 매력을 세상에 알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2026 현대 쏘나타를 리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오토스피즈바이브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쏘나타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의 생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전운전 하시고 호기심을 잃지 마세요. 그리고 계속해서 좋은 자동차 바이브를 함께 나눠요.